그 유명한 살수대첩의 살수는 어디일까? 삼국사기의 김부식은 이렇게 말했다. 을지문덕의 지략과 장고보의 의용이 있어도 중국의 서적이 아니었던데 민멸하여 전문할 수 없었다. 편찬자 김부식 본인도 살수가 어딘지 모르는 미상지명이라 하였다. 세상에 고려 땅에 살았던 김부식도 모른다는 살수를 식민사학자는 청천강이라 한다. 동천왕 21년과 장수왕 15년에 평양에 도읍을 정했다고 하였는데 이상하게도 신라 소지마립간 17년에 살수에서 신라군과 고구려군이 전쟁을 한다. 신라군이 비행기 타고 평양을 넘어서 전쟁을 했나 보다. 고구려 본기 태조대왕 4년 고구려는 영토를 동으로 창해에 이르고 남으로 살수에 이른다. 여기서 창해군은 연제지간으로 산서성과 산동성 사이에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하북성이다. 북사에서 창해, 교하의 지명이 있는데 이 모두 태원의 동쪽에 있다. 그러므로 살수는 창해 서쪽이다. 이에 북한 평양방송은 중국의 태자, 비류스라 비정하고 만주원유고는 함평부 동산현 북쪽의 청하를 가리킨다. 엉터리 식민사학자여. 한반도 구석으로 지명을 꾸겨 넣느라 고생했다. 31TV.